불교 명상 스승인 초감 트룽파 린포체의 강연록 명상, 마음 그리고 심리학적 통찰에 대한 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학지사에서 나왔고 서광 스님과 김영미님의 공역으로 번역되었습니다. 데니얼 골먼의 추천의 말을 읽어드리겠습니다. 1975년 매사추세츠의 케임브리지에 있는 한 레스토랑에서였다. 초감 트룽파 린포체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자신이 설립 중에 있는 새로운 교육기관인 나로파 연구소에 대한 계획을 말했다. 대화를 나누던 중 그는 무슨 모의라도 하는 듯한 분위기로 테이블에 기대어 내 눈을 응시하면서 불교는 심리학으로 서양에 전해질 것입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나는 그의 말을 곧바로 이해했다. 그 당시 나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심리학 박사학위를 받은 후 스리랑카와 인도에서 박사 후 과정 1년을 마치고 하버드 대학교의 방문교수로 있었다. 나의 연구 주제는 마음에 관한 고대 불교 이론인 아비달마였는데 이 아비달마는 현재까지 적어도 1500여 년 이상 응용심리학으로 사용되어 왔다. 물론 학문으로서의 심리학 연구 어디에서도 나는 아비달마 체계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다. 그 이유는 서양 심리학 분야는 유럽과 아메리카에서 고작 1세기 전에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그 이면에는 문화적 자만심이 작용한 탓이 아닌가 짐작된다. 내가 아는 심리학 교수들 가운데 어느 한 사람도 아비달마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었다. 나는 린포체의 말을 서양 심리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이 곧 아비달마의 속삭임을 듣게 될 것이며 더 나아가 그들에게 한층 더 깊은 불교 연구를 추구하도록 영감을 줄 수 있을 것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였다. 실제로 그는 아기 기저귀를 바꾸는 동안에 일어나는 개인의 마음 상태에서부터 공격성을 전환하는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실용적인 힌트를 제공하면서 자신의 가르침을 통해서 풍부한 심리학 보고를 송두리째 나누어 주었다. 트룽파 린포체는 불교 심리학의 가르침을 때로는 자신의 토론 속에 가볍게 끼워 넣거나 또는 엄청나게 길게 논의하면서 서양 청중에게 맛보기를 제공한 최초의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다.
이 책은 인간 본질에 대한 불교 심리학적 관점을 이해하고자 하는 독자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한 뛰어난 스승이 불교에서 얻은 통찰을 자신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 아주 명료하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이다. 불교는 서양 사상과 마찬가지로 마음에 관한 다양한 철학과 심리학 학파를 포함하고 있다. 이들 가운데 여러 학파가 여기에 소개되고 있기는 하지만 관심 있는 독자들의 경우는 앞으로 더 많은 탐색이 필요할 것이다. 초감 트룽파는 마음과 삶에 대한 불교적 관점으로 우리를 여러 차례 초대하면서 아주 흥미롭고 맛있는 경험이 내포된 풍부한 연회를 제공하고 있다. 키더 스미스의 추천의 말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불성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사실은 무척 충격적인 생각일 수 있다. 그런데 불교 전통은 한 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지금, 현재 실제로 온전하다고 주장한다. 어떤 혼란을 겪거나 의심, 불안이 일어나든 그 모든 밑바탕 한가운데는 우리의 근원적인 불성이 항상 존재한다. 이 책은 그러한 매우 충격적인 주장이 어떻게 사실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자 한다. 이 책은 독자인 당신 스스로가 실제로 그 진실을 판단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한다. 그 수단은 명상이다. 초감 트룽파 린포체가 말했듯이 명상은 마음의 진정한 본질을 명료화하는 방법이다. 심리학이 마음에 관한 학문인 한 명상은 우리에게 특유한 형태로 친숙한 심리학적 수련을 제공한다. 우리가 연구하는 것은 다른 누군가의 경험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경험이다. 그리고 알게 되겠지만 명상은 우리 자신에게 갖는 친밀함을 다른 존재들에 대해서도 똑같이 갖도록 우리를 안내한다. 마음이란 무엇인가? 모든 것이다. 우리는 마음의 어떤 연속적인 경험의 형태인 것으로 파악한다. 심지어 아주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에도 우리의 마음은 활동하고 자각하며 정보를 처리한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마음의 주의를 두면서 명상을 할 때 마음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고 고갈되지 않으며 끝나지 않는다. 우리의 의식은 풍부하게 계속될 뿐만 아니라 실제로 무한 그 자체이며 무한 너머에 상상 가능한 또는 상상할 수 없는 모든 것이다. 마음은 끝이 없으며 마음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출구 또한 없다. 우리가 도망을 가려고 계획하면 그러한 계획이 이미 마음에 자리 잡고 있다. 우리가 목적지에 도달할 때 우리는 또한 여기 마음 안에 있다.
우리가 아는 전부가 마음이다. 마음은 우리의 세계를 창조한다. 명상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안경을 고안하고 렌즈를 끼우는 바로 그 마음, 그리고 장막을 세우는 그 마음을 다룬다. 우리가 여기 온 것은 우리 마음의 산물이다. 그러므로 이것이 살아있는 세계, 마음의 세계인 것이다. 이러한 사실을 인식한다면 마음과 작업하는 것이 더는 멀거나 신비로운 일이 아니다. 그것은 숨겨져 있거나 어떤 다른 곳에 있는 무언가가 작업하는 것이 아니다. 마음은 지금 여기에 있다. 마음은 세상 안에서 놀고 있다. 마음은 공공연한 비밀이다. 마음은 드러나 있고 어디에나 있으며 딴 곳에 있지 않고 끝이 없으며 매우 엄청나다. 그러므로 마음과 작업할 때 우리는 똑같이 방대하면서도 극도로 단순한 훈련이 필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전 세계에 공급할 정교한 도자기 접시 세트, 주석과 납으로 만든 큰 병, 은으로 만든 도구를 고안하는 것과 같다. 거기에는 결코 세상에 딱 맞는 모양이 없고 세상 또한 편안하게 맞출 수가 없다. 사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엄청나게 큰 넓적한 하나의 접시가 전부이다. 명상은 펼쳐진 접시, 즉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접시다. 그러므로 이 책의 내용들을 읽어갈수록 트룽파 린포체는 우리에게 단순함으로 다가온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그저 이 지구 위, 여기에 앉아있는 것이 전부다. 호흡하는 것이다. 그 호흡에 벌거벗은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다. 우리가 거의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을 때 우리는 사고 과정과 부딪히기 시작한다. 처음에는 단지 좋아하고 싫어하고 좋지도 싫지도 않은 중립적인 것 사이의 균형을 알아차릴 수 있다. 그러나 그런 식의 주의에 더욱 익숙해지면 우리는 미묘하고 보다 복잡한 마음의 역동을 감지하기 시작한다. 이 책의 2부에서는 팔식, 육도, 오지열애 등의 주제를 다룬다. 여기서 심리학 수련은 바람이 잔잔해질 때 드러나는 바다 밑바닥의 풍경처럼 마음이 스스로 드러나기 시작할 때 그 패턴들을 인식하는 것을 의미한다. 트룽파 린포체는 심지어 우리가 그러한 분명함을 알아차리기도 전에 우리에게 그 볼품없는 마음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라고 요구한다. 어리석은 존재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바보로 출발하라. 명상 수행 기법들은 적극적인 사고를 줄이기 위해 고안된 것이 전혀 아니다. 명상 기법들은 내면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방법을 제공한다. 우리가 자신에게서 뾰족한 특질을 발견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그것을 영성과 상반되게 보고 멀리 밀어내려고 애쓴다. 이것은 우리의 근본적인 심리적 패턴들과 작업할 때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다. 여기서 심리치료사들은 자신의 첫 내담자인 자기 자신을 만난다.
좌선 수행에서는 줄이거나 고치고 무엇 또는 누군가를 거부하려는 충동이 없다. 모든 것을 환영한다. 모든 것은 단지 생각일 뿐이다. 그것들은 다양한 강도나 매력, 끝없는 향미를 드러내지만 그 본질은 항상 똑같다. 그것들은 단지 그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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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쉴 뿐이다. 그렇게 이름 없는 그것과 함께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무엇이든 우리 안에 일어나고 일어나는 신비로움을 허용하면서 마침내 무언가가 분명해진다. 우리의 존재를 영속시키고 정의하는 것으로 보이는 생각들은 아주 조잡한 것들이다. 우리가 그것을 파악하려고 노력하면서 직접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것들은 우리 안에서 바로 녹아버리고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증발해버린다. 우리는 아무것도 성취하지 않는다. 생각들은 심지어 치우치지 않고 고르게 바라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체로 용해된다. 심지어 우리가 원해도 생각들을 유지할 수가 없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의 완전한 순간성을 경험하는 지금 생각의 즉각적인 소멸에 관한 비밀을 드러낸다. 그 비밀이 드러나는 모양을 절대로 동일하지 않다. 그러한 깨달음을 바탕으로 우리는 우리의 타고난 부드러움 속으로 이완하는 것이 가능하다. 트룽파 린포체가 종종 말했듯이 우리는 마음을 위협적인 것으로 경험하지 않는 이후부터 우리 자신과 친구가 될 수 있다. 그 우정은 모든 관계의 기초가 된다. 특히 이것이 심리치료를 위한 모델이다. 이것은 무엇보다도 우리의 자연적인 역량인 따뜻함과 작업하는 것을 의미한다. 우선 시작에서부터 우리 자신을 향해 따뜻함을 개발할 수 있고 그런 다음 다른 사람들에게로 그 따뜻함을 확장한다. 이것은 서로 장애를 주거나 또는 우리 내면에서 갈등이 되는 관계, 그 외 유사한 갈등 관계의 기초를 제공한다. 내담자는 당신을 통해서 전해지는 건강함에 대한 감각을 경험해야만 한다. 치료는 상호간의 감사의 바탕을 두어야만 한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조바심을 끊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것이 타인에게 내재된 근본적인 건강함을 배양하는 방법이다. 이러한 근본적인 건강에 대한 인식은 내가 경험했던 다른 모든 심리학과 불교 심리학을 구별해준다. 좌선 수행을 통해서 우리의 사고가 용해되는 것을 지켜보는 도중에 우리 자신이나 그 외 다른 어떤 이야기 줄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아주 불가능한 바로 그때 우리는 희미하게 또는 직접적으로 항상 거기에 있었던 무언가에 도달한다.
트룽파 린포체는 그것을 근본적인 선함이라고 부른다. 그것은 또한 불성, 최고의 순수성, 마음의 진실한 본성, 다르마의 본질로 알려져 있다. 그것은 우리가 타고난 거룩함이다. 나는 우리 대부분이 뭔가 잘못되었다고 느끼기 때문에 심리학을 알고자 한다고 생각한다. 인간의 마음에 대한 호기심은 동기 없이는 일어나지 않는다. 비록 원죄에 대한 개념에 의해서 혐오감을 갖게 되었을지도 모르지만 우리 자신의 정신적 상태에 대한 경험은 마음에 대한 호기심을 완전히 떨쳐버릴 수가 없다. 그런데 명상수행은 모든 의식 형태를 두려워하지 않고 탐색하고 조건 없이 수용하도록 우리를 더 깊은 지성으로 안내한다. 우리는 우리 마음의 근본적인 순수성을 실제로 경험한다. 이것은 믿음이나 주장이 아니고 우리가 노력해서 생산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우리의 경험 안에서 그것이 일어날 때 놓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그리고 그런 근본적 순수성이 끊임없이 현존하는 확신을 점진적으로 발달시킬 수 있다. 그것은 마치 우리의 폐가 들이쉬고 내쉬는 공기를 발견하는 것과도 같은 이치이다. 우리에게 이런 생각도 어떤 생각도 요구하지 않는다. 존재의 핵심에서 우리는 더 이상 상처를 받았다는 사실을 유지할 수가 없다. 진실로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멋진 곳이다. 무엇이든 완전하게 실현될 수 있다. 우리가 보는 그곳에는 어떤 탐욕, 분노, 무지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한다. 우리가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성스럽다. 이렇게 멋진 성스러움은 불교 심리학이 치료나 치유의 의미를 지니고 있지 않다는 것을 뜻한다. 동화에서는 키스를 받은 개구리가 왕자로 변한다. 그러나 불교에서 그 개구리는 그냥 개구리로서 왕관을 쓴다. 우리의 연꽃잎은 일종의 왕좌다. 당신은 왕자 위에 왕이나 여왕처럼 앉아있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와 같은 당당함은 고유하고 단순해지는 데서 오는 존엄성이라는 사실을 당신에게 보여준다. 당신은 자만심 없이 자신이 우주의 왕이라는 것을 느끼게 된다. 왜냐하면 비개인성에 대한 이해를 성취했기 때문에 당신은 진정으로 한 인간이 될 수 있다. 이 단계를 깨달음이라고 부른다. 이 지점에서 실존에 대한 우리의 접근은 뒤집힌다. 우리는 더 이상 심오함, 명료함 또는 붓다를 찾기 위한 경험을 시작하거나 혼란스러운 경험을 들여다보지 않는다. 대신에 우리는 근본적인 선함에 휴식하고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우리의 경험은 근본적인 선함으로부터 있는 그대로 열리고 닫히면서 끊임없이 일어난다. 움켜쥔 손가락이나 가슴을 느슨하게 할 필요도 없다. 우리는 언제 붙잡고 언제 놓아야 하는지를 아는 열린 사랑으로 시작할 수 있다.
이것은 너무나 비개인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한 인간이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므로 트룽파 린포체는 명상과 심리치료의 차이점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다음과 같이 대답한다. 명상과 심리치료의 차이점은 명상 수련과 심리치료를 받는 개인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대중적인 치료 형태에서 개인의 태도는 무언가로부터 회복하려는 노력의 일종입니다. 그는 자신의 불만을 제거하거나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어떤 기법을 찾습니다. 명상적 태도는 어떤 의미에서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보면 명상은 치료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일 치료의 개념이 영적 여정이나 어떤 영적 수련과 관련되어 있다면 다르겠지만요. 명상 수행은 전체성에 대한 경험입니다. 명상을 무엇이라고 딱 정할 수는 없지만 명상은 완벽하게 보편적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심리학자는 불자가 되어야만 하는가? 물론 아니다. 우리는 더 확대해서 생각할 수 있다. 진정한 심리학자는 불자나 서양인 또는 개념, 주의 주장, 설계에 기반을 둔 존재가 되는 것을 멈추어야 한다. 불교 심리학은 재미있는 용어다. 우리는 정말로 전혀 정신적이지 않고 거기에는 논리가 없으며 불교는 존재하지 않는다. 거기에는 근원적으로 그냥 열린 공간, 근본 토대, 진정한 우리 자신이 있을 뿐이다. 자아가 창조되기 전에 우리의 가장 근원적인 마음 상태는 근본적 열림, 근본적 자유, 방대한 특질과 같은 것이다. 우리는 그러한 열림을 지금도 가지고 있고 항상 가지고 있었다. 우리는 그러한 공간이고 우리는 그것과 하나다. 이러한 것들은 그냥 말에 불과하다. 이 말들이 진리를 가리키는가? 그것은 독자인 당신에게 달려있고 당신이 결정할 일이다. 당신은 그 결정을 하는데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고 부족하지 않다. 초감 트룽파 린포체는 나의 스승이다. 나도 그의 마음과 동일하기 때문에 이 서문을 쓸 수 있다. 당신 또한 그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책을 읽을 수 있다. 그것은 기적적이고 엉뚱하며 충만한 세상에 우리 모두에게 매 순간 일어나는 거대한 토대다. 나 자신의 길은 앞서 제공했던 윤곽을 따라가는 것이다. 나는 명상과 심리치료가 강력하게 연결된 자유를 향한 수행이고 서로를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발견해왔다. 명상과 심리치료는 안에서 밖으로 발산하면서 형언할 수 없이 정확하게 마음에 관여한다. 몇몇 개인적인 일화들이 이를 보여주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나는 수년간 혼돈에 부딪힐 때마다 범인을 잡기 위해 화단을 수색하는 수사견으로 변신했다. 그러나 명상 방석과 심리치료 의자 위에서 나는 혼돈 그 자체로 휴식하는 법을 배웠다.
그녀는 나를 미워해. 왜냐하면은 그저 고통으로 돌아왔다. 나는 그녀를 미워해. 왜냐하면은 그냥 화로 다가왔고 그것은 그냥 고통으로 되돌아왔다. 그 고통 속에는 정당함이나 합리성, 적절한 반응, 신중하게 비난해야 할 의무, 용서를 시도하는 등 그 어떠한 것도 없었다. 사실상 전혀 의미 없는 것들이었다. 특히 거기에는 아무런 치유가 없었다. 오직 고통뿐이었다. 나는 고통을 견뎌낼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고 그것은 그저 큰 아픔이었다. 그러고 난 다음 나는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았다. 이러한 과정은 나의 감정을 아이들에게 적용시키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 주었다. 나의 아이들은 생기 넘치고 사랑스러우며 충동적이고 고집스러우면서도 확신이 있고 자신들의 세계에 대해 정확한 직관력을 가지고 있었다. 나는 자유로운 부모로서 우리가 함께 취할 수 있는 행동 과정을 선택하기 시작했다. 나는 이것을 타인이 내 마음에 떠오를 때 적용해 보려고 노력했다. 나의 아버지는 여러모로 거칠고 야망이 많은 사람이다. 한 번은 심리치료실에 앉아 있는데 갑자기 나 자신이 왕으로 상상이 되었던 적이 있다. 나는 저 아래 멀리 거대하게 펼쳐진 초록 풍경이 있는 산꼭대기 바위 위에 앉아 있었다. 아버지를 포함해서 12명의 사람이 내 앞에 있었다. 나는 그들을 향해 여러분이 와서 매우 기쁩니다라고 말했다. 나는 조용히 바로 왕자 아래 오른편에서 바깥쪽으로 얼굴 향하고 있는 나의 아버지를 나의 참모로 지명했다. 우리는 항상 정평이 나 있는, 그렇지만 오직 극단적으로만 표현되었던 그 엄청난 불만족을 위한 완벽한 역할을 발견했다. 그것은 내 아버지였을까 아니면 나 자신이었을까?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라고 말할 때 그것은 누구의 에너지인가? 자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끊임없이 개인적이고 분리된 나의 존재에 대한 강한 감각이 서서히 느슨해졌다. 안과 밖을 구분하기가 힘들어졌다. 근본적인 선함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물론 아내와 딸이 항상 이런 식으로 나를 경험하지는 않았다. 그러나 나의 습관적인 망각에도 불구하고 거기에는 충분한 사랑이 함께하고 있음이 분명했다. 나는 또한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던 치료 회기들을 기억한다. 나는 그저 치료자의 눈속을 들여다보았고 그녀는 나의 눈을 들여다보았다. 그리고 나서 나는 적어도 그때만큼은 더 이상 치료를 받지 않았다. 에고 패턴들은 끊어지고 복잡하지만 우리는 충분히 건강할 때가 있다. 우리의 심리학은 날씨와 별로 다르지 않다. 비가 올 때 우리는 모자와 코트를 입거나 아니면 그냥 빗속을 달리지만 어느 한쪽으로 완전히 개인적으로 선택하기는 어렵다.
또는 아주 진지하게 선택하기는 어렵다. 그것이 나머지 것들을 위해 엄청난 에너지를 자유롭게 해준다. 그것은 또한 존재 전체가 목적 없는 사랑스러운 놀이의 장으로 보여준다. 심리학과 명상은 둘 다 마음과 함께 작업하는 특별한 방법을 가지고 있다. 능숙하게 훈련된 심리치료는 생각과 감정을 대용품으로 움켜쥐고 있던 오래된 불만을 드러냄으로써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속여온 정교한 변장을 해방시켜준다. 그러한 패턴들이 빛을 받을 때 그 패턴들은 투명해진다. 우리는 그것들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고 조금은 거리를 두는 정중함으로 그것들을 대할 수 있게 된다. 명상은 우리를 점점 더 깊은 마음의 저장고로 안내한다. 처음에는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마음이라는 사실을 그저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할지 모른다. 그러나 점차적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점령하고 규정짓는다고 여겼던 생각들과 감정들이 우리가 아니라는 사실을 어느 순간에 섬광처럼 깨닫게 된다. 생각과 감정 주변에는 공간이 있다. 더 정확하게는 우리가 그 공간이고 생각과 감정은 우리의 손님으로 그 공간에서 일어나는 것들이다. 사실 그 공간은 지혜 그 자체이고 우리의 생각과 감정은 지혜의 지능으로 드러난다. 우리는 이 생동적인 공성 속에서 휴식할 수 있다. 그것이 근본적인 거룩함으로 부서져 들어가는 휴식이고 전체적인 길이다. 나의 모든 스승, 부모, 치료자, 그리고 친구, 모든 존재와 비존재에게 감사한다.